오늘 영상 전주에서 런닝하는 분들이 아니라면 안 보셔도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전주에서 뛰고 싶고 달리고 싶은 분들을 위해 런닝 코스 그리고 런닝 후에 가면 좋은 카페 할인 정보까지 전주 런닝을 위한 영상이니까요. 즐겁게 시청해 주시길 바래요.
항상 가는 코스. 너무 이뻐. <laughs> <laughs> 정말 천변이 또 나오거든요.
그렇구나.
너무 좋죠. 한옥마을, 경기전, 한벽굴 한 번에 볼 수 있는 코스라 이대로 가시면 아 기분 좋아요. 너무 이쁘네요 진짜. 항상 바라보는 게 또 기가 막힙니다. 아 사실 여기도 코스 되게 좋거든요. 여기가 또 엄청 좋아요. 여름에 뛰기도 좋고 너무 이뻐요 진짜. 날 좋은 날 이게 천변이 가장 좋거든요. 나이스합니다. 아주 나이스해요.
참 그리고 효천 쪽에서 모악산 방면으로 가는 이 천변 코스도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이쪽도 제가 정말 사랑하는 코스 중 하나죠. 달리기 좋은 도시 전주니까 여러분들도 이번 영상 보시고 뭔가 마음이 뛴다, 심장이 뛴다, 달리고 싶다 하시면 당장 밖으로 나가셔서 함께 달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
감사합니다.